우리는 이제 경주를 떠나 어디 간다고?
소준 이모.
어, 대구로 향합니다. 구독자님을 만나러 가요. Right? 제가?
I don't know what you said.
어. <laughs> You right, 제가?
Oh, right.
What? What? Right? What is the right?
We'll go meet a very valuable and a very cherished subscriber.
Yes.
Very nice.
어, 곧 만나요. 더덕, 더덕 정식이래.
이거 영어로 뭐라고 써있지?
아,
해피야.
Oh.
아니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수정 이모님. 저 수정님
Oh yeah.
해피.
넘어졌어요, 넘어졌어요.
이 어디서 넘어졌는데 또? 어디에서 넘어졌어?
오늘 경주에서요.
왜, 왜?
야, 너네 거. 왜 그러는데, 니네들. 어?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리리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해피
Sure, sure.
어.
먹을 때는 저기를 간다.
어. 두 손 자꾸 먹어도 에피. 맛있어, 에피?
Oish. <laughs>
귀엽지?
Eat the top. Eat the top with the shosho.
여기, 여기, 여기 다 묻혔는데, 여기.
Oish.
아니, 쟤는 먹을 때 말하면 안 들려.
She has no teeth in the front.
앞니 빠졌거든.
아우, 잘 먹네. 리리 맛있어?
아니, 사고 나서 그때. 앞니 빠졌.
루진도 잘 먹네.
Right?
아니, 좀.
아우, 손으로 먹는다.
No, messy, messy.
아니, 좀 이렇게 아까 면? 뼈다귀 뺐는다. 뼈다귀 몇 개 있는데. 더, 더 시켜줄까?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예쁘네.
Hmm?
에피한테 딱 어울리네. 응?
좋아, 좋아, 좋아. 또, 저, 또.
그치, 그치. 어? 엄마, 엄마.
Oh, very pretty.
잠깐만, 이거.
아, 여기 밥 먹고 나온 데인데 여기 진짜 너무 원래 she made, she made, she made.
Ah, it's a balloon. Oh, Rosan,
어, 감사합니다.
잠깐, 이거 잘 들어야 돼.
이모 친구들.
우리 이제 수정 이모랑 그거 커피집 가자.
아.
여기 투썸. 저희 투썸 가요. 우리 구독자님하고 가, 다 같이 가, 들어가. 와, 감사합니다.
에피, 에피 거.
감사합니다, 얘들아.
What do you girls say to the uncle?
어, 눈빛 장난 아니야.
오, 에피.
<laughs> 진짜 애들.
아, 이거 저기.
디저트는요, 그쵸?
써.
어?
아니요, 아니요.
너 써. 써, 써, 써.
Yeah.
아, 두 개 있다고. <gasps> 왜 이렇게 잘 먹어?
Thank you.
<laughs>
I N G. First comes love, then comes marriage, then comes a baby and a baby carriage.
가신다.
My winter pajamas, where are they?
빠이빠이 했어? 엔티한테 고맙습니다 했어?
아니.
어, 아, 뭐 아니야 했잖아. <laughs> 고맙습니다.
엄마,
네, 어, 여기, 여기, 여기 오늘 여태까지 최고로 the, the best네? 제가?
This is the best hotel we've ever been to yet.
어. 야, 예, 예. 여기 대구 이렇게 번화가에 있는 모텔 왔는데, 와, 좋다. 칠만 원에 잡았어. 이거 여기 사우나도 있어요, 사우나도. 어? 어, 어, 컴퓨터도 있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컴퓨터도 있어. 여기 웬일이야? 와, 제가 이거 봐봐.
I think this is a love hotel.
아유, 뭐야.
I told you the
야, 여기 모텔 너무 좋다, 그치? 최고 좋다. 그거 떡 먹게? 그 수영 이모가 만들어주신 거? 어때, 맛이? 어제 밤에 먹을 때 되게 맛있었잖아. 어때, 지금? 또 맛있어? 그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여기 애들은 어제도 바다. 대체 자기네들 언제쯤 침대에 잘 수 있네요. 하지만 침대는 우리 거. <laughs> 짜잔. <laughs> 지금은 이제 이거 어제 구독자님이 아침을 챙겨주셨어요. 직접 하신 거, 직접 하신 냉이로 만든 그거.
Soybean soup, huh?
어. 그리고 감사하다. 밥도 김치도 이건 호박죽. 그리고 스낵으로 꽈배기랑 이것도 챙겨주셨어요. <gasps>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치?
Oh, so much work.
자, 뭐라고 해야 돼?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또 너네도 말해봐.
I'll just
감사합니다, 수정 이모님.
어, 릴리는?
<laughs> Like robot right now.
야, 로보.
I, uh,
너는? 야, 너.
감사합니다, 수정 이모.
어, 그래. 먹자, 이제 먹자. 라이스 케이크도 있어, 이거. 너네들 좋아하는 거. <gasps> 장난 진짜 제대로.
음. 음.
와, 최고. 진짜 최고다. 최고, 최고. Yummy다, yummy.
Mm.
So good. 맛있어요. Good, right? 제가?
Very good.
이거 냉이숲. 된장국.
Mm.
이게 된장이 제가 우리 이상하다. 우리 캐나다에 키우는 거랑 향이 더 다. 이게 더 훨씬 더 좋네.
Very good.
김치? 김치 진짜고?
The chai and the, the soup.
어. 와, 진짜.
I said wild chai, ginger wild.
Wild, right?
Wow, very nice, tender, very tender.
Yeah, oh, very tender. 이거 어때? 냉이숲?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지? 에피는?
애들도 엄청 맛있대. 밥이 왜 이렇게, 밥이 왜 이렇게 찰지지? 너무 맛있대.
Second bowl almost finished.
어, <laughs> 저 이미 여기, 이미 이만큼 거의 다 먹고 있어.
<laughs>
이거 먹고 후식으로 호박죽. <laughs> 성길 맛있어?
커피 맛있어.
호박죽! 쏘리, 호박죽! 어. <laughs> 호박죽.
밥 너무 맛있다.
밥이, 밥이 왜 이렇게, 야, 로즈, 에피 뭐해? 뭐 하는 거야? 굿이어서 그런가?
Good glasses.
Good? 아, 엄지척.
If we good glasses.
와, 진짜. 다 먹고 있어요.
밥 맛 너무
밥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저희 다 먹었어요. 완전 다 해치웠어요. 어때, 너네들?
배불러.
배불러. 제가 what you explain this is a
Lily, Ross, and April, Auntie made you very healthy food to make your body strong, okay? Candy and things like that, cakes at uh, the uh, cafes are yummy, but they're not good for your body, okay?
okay. This is a real food.
What Auntie, what Auntie gave you is real food made with lots of love, okay?
Okay?
Daddy,
That's why it tastes so yummy compared to the other food.
Daddy, that's why Mommy and Daddy let us eat a little bit candy.
Oh, only little bit. <laughs> Yeah.
<laughs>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옳지, 그, thank you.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Very yummy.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열심히 연습했구나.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들, 들깨 가루.
들깨가루, 들깨가루.
이거 잘 쓰시더라.
어, 엄청 좋아요, 들깨가루.
보세요.
<laughs> 이모, 안녕, 이모, 이모라. <laughs>
Girls, what do you want to say to Auntie for the f- wonderful food today?
오늘도 또 열심히 또
에.
선생님 어머니요.
등산해야겠다.
이거 음식 너무
Look at.
어, 진짜.
맛있었어.
요, 요까지 찍.
잘 어, 이거 닦아야겠다.
선생님 어,
바이바이. 네, 다녀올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해야지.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계세요, 이모.
She can't hear you.
오, 대구는 역시 hot이다, hot, right? 대구 is hot, already hot.
Already.
저희는 이제 모텔에서 나왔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님 만나고 또 뭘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는 대구 온 김에 팔공산을 가려고요. 지금 하늘이 맑다 아주 그냥. 저희 오이, 저희 또 등산해요. 팔공산 가는 거리가 참 이쁘네. Right, 제가? Beautiful, right?
I don't know.
No, you don't feel beautiful? Pretty?
Oh, that's what you said?
No, I'm in this road now.
Oh, it's pretty.
I, you say you don't know.
That's because you said in Korean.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No, you need to understand.
아이씨.
You need to catch right away.
아이씨.
저희는 갓바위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제 이 길 따라서 저기 올라갈 거예요. 가남사로. 저봐, 쟤 또 뛰어.
어, 이게 뭐야?
어, nice지? 시원하지? 여기 봐. 여기 이쁘다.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이거
이렇게 하다 나중에 계단. 계단.
이렇게 해줬어요?
아니, 다른 계단. 가보면 알아. 어서 오이소. 따라해봐. 어서.
Yeah.
어서.
Look.
따라해봐. 어서.
What?
어서.
What is that?
그냥 따라해. 어서.
I don't know.
따라해. 어서.
없어.
어디서?
어디 있어?
It means welcome in the this, you know, this area, you know.
없어. 어디 있어? 야, I can't see the thing.
이제 이제 시작인데 왜 이렇게 여기 nice한 거야?
아니야, look.
어, 어, 멧돼지, 멧돼지 나온대요.
Be careful, there's wild kids here.
와, 너무 멋지다 여기. 여기 여기 팔공산이 작년인가부터 이제 국립공원으로 지정됐더라고요. 와, 근데 너무 좋다 여기도. 와, 시원해요. 지금 대구 시내는 이십삼 도, 이십사 도인데 오전인데도 벌써 좀 많이 덥던데 여기는 오, 너무 좋아. 날씨가 산속이라서. 우리 막내 왜 이렇게 잘 가? 누가 불꽃놀이 한다, 그치? 어, 가자 가자.
Everyone tired. She.
아유, 저 어떡할 거야. 넘버원이야.
Yeah.
지금 오르막이에요.
Where's the other two?
근데 평지처럼 뛰고 있어요.
The other two still little.
어? 야, 너 저? 봐봐. 보이지도 않아.
Not even close.
Can't see.
Oh, I see head.
보이지? So slow.
Nothing.
어? 어, 야, 야, 야.
Nothing.
잘 뛰어, 잘 뛰어. 얘네들 아직 힘이 남아 돌아, 지금. 지금 오늘이 우리가 여행, 동해안 여행 시작한 지 한 열흘 됐거든요. 이제 한 사 일 정도만 하면 끝나는데, 아이고, 대단하구만.
엄마, 나 못했어.
어,
나 멋있어.
어. 힘이 남아 돌아. 보다 보니까 관음사를 왔다. 야, 야, 애들아, 저로 가자. 에피, 저로 가자, 애들아. 일로 가자, 저로.
이쁘다. 일단 관암사를 왔고요. 관암사에서 저는 여기 뭐지? 갓바위 돌계단 천삼백육십오 개 계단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주신대. 소원은 뭘 빌려야 되지? 아가 우리 이거 천삼백육십오 계단 올라가야 돼. 오케이?
I think
원 thousand 천삼백 one thousand three hundred sixty-five stairs.
we're on. We're on step five, six.
어. <laughs> 아직 파이팅이야 다들. 릴리 힘들어? 응?
안 줘야 돼.
야, 반도 안 했어. 한 삼백 개 밟았나? 삼백 개도 안 밟은 것 같은데. 로즈리! 이 계단 밟으니까 우리 에피가 안 보이네. 힘들어? 가, 쉬어.
Very good.
Very good the weather, eh?
Yep.
에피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잘 가? 어? 어? 가. Go, go, go. 힘내. They show you how much we we did. The only two oh one. Still we have a thousand sixty-four left.
sixty-five. Oh.
오케이. 그렇지만 우리의 잭의 얼굴은 땀으로 여기 여기. You guys still alive 야.
About one thousand more. We did three hundred already.
니네 뭐라 이렇게 쫑알쫑알 하면서 오냐? 어? 아니야, 너네 지금 moving 하고 있는데 뭐. 아니야, 아우, 로즈는 잘한다. 다 잘하네. Less talking. More working. 그치, 로즈린? 그, 어? 와, 나무가 여기가 오래됐으니까 나무가 엄청 커서 울창하니까 이렇게 해를 가려줘서 너무 시원해요. 아우, 로즈린 잘한다. 저기 one and three는 keep talking 하느라고. 응?
Yeah.
One and three keep talking 왜?
Yeah.
Still that mean, that means still have energy. 어, 우리 절반은 온 것 같대, 얘들아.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서 쉬어. 아이고.
What do you say, girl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어. 또, 또 뭘 주시네, 이렇게. 아, 나나 먹어, 나나 먹어.
Just teaching you.
어, 캘거리요. 네네네. 아, 이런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요. 한 육백 개 올라왔어요, 지금. 그래서 육백육십오 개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어?
A view.
어.
I think I see the whole city from up here.
야, 맞아. 또 더 완전 정상 찍으면 더 잘 보여. 거의 다 왔거든요. 여기 view 보세요. 와, 캐나다 산이랑 다르다. 한국 산이 더 이쁘다. 하... 뭐?
This. 엄마, 봐봐.
어, 뭐가 봐. 어딜 봐. 어.
엄마, city.
어, city, city.
엄마, city big.
City, 저희 아파트.
엄마, camera.
City is big.
야, 다 왔어, 다 왔어. 여기만 올라오면 끝이야. 힘내자. 얘들아, 힘내.
Uh, I think we're at
힘내. 아까 아빠 말 들었지?
five hundred.
힘들어도 왜 해야 되는지? 쉬면 아무도 안 해. 할 필요가 없지. 어려우니까 이겨내고 하는 거지.
I think it's
마지막 관문이야. 알았어? 니네 어른, 저기 어르신 앞지르면 안 돼. 저분이 다리가 불편하신데도 올라가시네. 아, 마지막이야, 마지막. 경사가 엄청 높다. 다 왔대? 아이고, 잘 간다. 아이고, 잘 간다. 야, 카운트 때 이제 카운트해. 텐, 나인, 카운트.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투, 원. 와, 천삼백육십오 개. 잘했어. 이거 다 올랐다, 이제. 어?
The big wasps. Watch out.
어, 이거를 왜?
They buy the garbage can for the sweet stuff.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했어?
Say, Lily.
세.
Say again. Always have to say.
<laughs> 고맙습니다.
That's
가자, 가자.
나는 고맙습니다, 아저씨.
어, 잘했어, 잘했어. 올라오면서, 아유, 우리 애들이 복이 많네.
고맙습니다.
올라오면서 쿠키 얻어먹고, 구육자님한테 이것저것 받고, 여기서 또 티, 티도
계단만 타도 죽인다니까.
Lantern!
얻어먹고 율무차 받았어요. 율무차, 율무차. 율무차 천천히 호호 부르면서, 오케이?
한나이도 상시
장난 아니다.
보살피시니 가피령을 받아서 와성과 뜻과 같이 원만하게 성취되며 매일매일 여러가지 상스러운 경사를 치고 어느 때나 일체재앙 사라져
다 보인다. 여기 보면서 티타임 해. 알았어? 그거 티 맛있어? 그 율무차, 율무차. 고맙게도 이것저것 한국 인심이 최고예요.
서하여 미간동리 찬호공산
그건 뭐야 또.
사탕 받았어.
아유, 사탕을 또 받았어.
엄마님도.
어.
대구달성 강남신학교 서울강남
역시 계단을 내려갈 때가 더 어려워. 올라가는 길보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힘들면 견디면, 참고 견디면 괜찮아. 올라가는 게 그거보다 내려오는 게 더 힘드니까 오히려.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게 버티는 게 최고 고수죠. 인생은.
Stop looking at this.
오케이?
Listen to the story, okay?
오케이. 아니, 우리가 이제 오늘 벌써 세 번째 하이킹이잖아요. 왜 힘든 걸 왜 하는지 이유를 모르잖아요. 그렇다고 하기 싫어 말은 안 해요, 애들이. 근데 올라갈 때 뭐 어르신들이 너는 왜 하기 싫다, 왜 말을 못해? 이렇게 애들한테 장난을 치시면서 말씀을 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세 번째니까 뭐 이제 하즈벤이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기 싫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설명하는 중이에요. 그래야지만 인생을 사는데 힘이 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 거니까.
I told him what I wanted to do.
차분하게 잘 내려오네. 안녕. 뛰어간다, 뛰어간다. 아유, 신났다. 신났어요. 다행이다. 애들은 그래도 즐겨요. 즐겨. 됐어, 다 왔어. 이제 가자. 어, 거미? 아이고, 니네가 더 무섭다. 야, 니네가 더 무-, 야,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오, 오늘 등산하기 되게 좋은 날이야. 조금씩 단풍이 들고 있다. 조금씩이요. 다음 달에 오면 진짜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여기. 다음 장소는 아마 영덕이 될 것 같아요. 우리 그때그때 날 어디 갈까 정하거든요. 영덕으로 갈까요? 아, 이쁘다.